안전하고 즐거운 러닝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동료와 함께 오늘 끝까지 함께 잘 뛰어보자.
지금 평화의 광장에서 마라톤 대회가 열리는데 저는 요번에 접수를 못해서 달리지는 못하고 오늘 달리시는 분들 응원하러 지금 왔는데 지금 아홉 시가 넘어서 지금 일 차적으로 출발하려고 저기 서 계시네요. 어, 역시 현장에 와야 돼. 그래야 이렇게 형, 생동감 있고 막 달리고 싶은 충동이 막 느껴지죠.
분들이 출발합니다. 십 킬로미터 코스 참가자 분들, C그룹 참가자분들은 마라톤 출발 지점으로 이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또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십 킬로미터 코스 C그룹 참가자분들이 달린 후에는 기록을 잴 수가 없습니다.
아니, 가면 돼요. 집이 가까워서 신랑 가면 돼. 상황 보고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밖에 밖에 하는 거 봐.
그러한 관계 출발하시면 됩니다.
저, 없는 것 같아. 저 뭐지?
기록 경쟁하는 천이 아닌 만큼 다치지 마시고 안전하고 즐거운 러닝 되시길 바랍니다.
뭐지? 우리 뭐지? 참가도 뭐지? 저, 접수도 못하고 달리는 삼 일. 근데 내, 내가 너무 어.
오 킬로미터 코스 참가자 여러분도 화이팅입니다.
무임승차 아니고 아니 그만큼 열정적인 거야. 어. <laughs> 설라 그랬는데 안 돼가지고.
즐거운 러닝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도 뛰어야 돼. 네, 그러니까. 이렇게.
아, 또 가, 유튜브 때문에 가로로 하는구나.
아니, 지금은 그래서 지금 약간 그게
오 킬로미터 코스 참가자 여러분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나는 오늘 즐겁게 달릴 준비가 됐다.
내가 왜 이걸 시작했는지 초심에, 초심을 만끽하는 내가 원래 이걸 배운 이유가
소리 한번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어우, 가장 열정적인 것 같습니다. 즐거운 러닝 되시길 바랍니다.
삼십 분이면 들어오는 거야, 삼십 분이면?
감사합니다. 그러니, 그러니 여기 이뻐요. 네.
어,
네.
그러니까. 아, 집이 어디였더라?
저희 더, 저 막, 아, 죄송해요. 어, 여기 자전거 타고 왔던 데인데.
여기서 어디 단체에서 온 거지? 그럼 합치면 이거 몇 바퀴 도는 거죠? 네 바퀴. 하나 저도 찍어요. 사고. 그리고 이거 일로 와봐. 저도 인스타, 인스타 <laughs> 인증 한번.
아, 진짜? 그래, 그건 그 사람 너무 그러니까.
네, 아, 잘못하겠네. 아, 진짜요?
네, 기다리고 있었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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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당연히. 막 먹고 싶은 거 다 골. 응.
아, 어, 여기는 뭐가 많.
내가 이거 접시 따로 받아왔어요.
음, 감사해요. 혹시 나한테.
아, 이거, 이건 내 거. 아니, 내가 갈증을 되게 많이 느껴가지고.
아, 언니, 뭐, 헉, 아이스 라떼를 먹어. 아이스를 먹어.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정신 차리려고 커피를 아메리카노 한, 투샷에 한 잔 마시고, 라떼 한 잔 마시고, 또 나가기 전에 아메리카노 한 잔 더 마시고요.
어, 어, 어. 진짜? 커피 언니 많이 마시네?
오, 열두 시 전까지는.
아, 두 시 전까지는.
네, 두 시 전까지 엄청 마시고, 그 다음은 이제 저녁에 자야 되니까 안, 마- 안 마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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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안 마시고. 나 따라서 하지. 아, 그 마라톤 트레이닝 받는 팀도 오늘 여기서 뛰었는데, 아마 근데 십 킬로미터 이상 뛰었을 거라서 인사 못했어.
네. 아, 아, 아.
이미 출발했을 거라고. 많이 뛰더라고.
몇 명, 몇 명 트레이닝 받아요?
거기가 지금, 그러니까 거기가 언니, 내가 그 팔로우하는 분이
예.
이분이에요. 박민규라고.
예, 예.
그래서 그냥 예전에 릴스를 보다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냥 팔로우를 하고 있었어.
응, 응. 어, 예.
너무 멋있다 이러면서.
그니까, 어, 어, 맞아, 맞아.
어, 진짜 보기만 해도 달리고 싶잖아.
어, 어, 어.
그리고 너무.
안녕하세요.
짠. 손님이 끝나서 다시 다음 손님 오기 전에 간단하게 짜잔 가셔갖고 이제 다음 손님 예약 손님 오시기 전까지 어, 요즘 히터를 트니까 목이 너무 건조해서 어, 목이 목이 아파요. 그래서 비타민 C를 공급을 해볼게요. 음.
초코, 헉, 엄마, 엄마야. 아우 세상에. 초코 뭐예요? 라떼도 있어요? 여기 라떼. 라떼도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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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엄마 목도리 좀 풀자. 어, 세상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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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좋아, 엄마가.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이고. 아니. 지금 퇴근하고 집에 들어왔어요. 집에 들어왔는데 배가 이렇게 와 있네요. 탄산수. 그리고 오늘 친구가 준 옷이랑 모자. 저 어그 샀어요. 뜯었어. 한번 신어볼게요. 이게 제가 원래는 음, 오, 잘 샀어요. 오, 괜찮네요. 짜잔. 짜자잔. 어, 우리 초콜릿 이렇게 들어오네요. 짜자잔. 오늘 이거 친구네 집에 샀어요. 바지랑 이렇게 입으려고. 잘 샀는데요? 그죠? 이거 위에 거 지금 세일해서 샀는데 봄에 입으려고 샀는데 지금 이렇게 입고 있어도 될 것 같아. 예쁘지 않나요? 세일해서 세 개 샀어요. 이렇게 장갑도 사고. 어머, 장갑 이쁘죠? 장갑 이뻐요. 이것도 이렇게 올려놓고 찍어도 되겠다. 이렇게 모자, 모자 세 개. 이렇게 컬러별로. 이거는 친구가 줬어요. 이 모자는. 그리고 같은 스타일인데 이렇게 블랙, 블랙 있고요. 블랙 한번 입어볼까요? 지금 이 칼라 있고요. 잠시만요. 이건 블랙. 블랙에 블랙 입어봤어요. 블랙에 블랙. <laughs> 우리 라떼 여기. 라떼씨, 이거 뭐예요? 아, 네. 하지 마요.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입어보고 다른 거 하나 입어볼게요. 짠! 이건 소라색.
이런 스타일. 엄청 싸게 샀어요. 세일에서. 괜찮죠? 오늘은 목요일이에요. 목요일이라서 오늘은 운동을 못 가고 아침 모닝 미라클 모닝 그 책 읽는 거 독서 모임하고 시간이 촉박해서 오늘은 운동을 안 가고 그냥 오늘은 이제 목요일이라서 뻔뻔그레이 활동하러 나가야 되거든, 촬영하러. 그래서 지금은 오늘은 엄청 춥다고 해서 엄청 이렇게 많이 껴입고 많이 껴입고 촬영을 하러 갑니다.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입었어요. 오늘 체육복에. 체육복에 편하게 입고 오늘은 그레이 바지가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입고 오늘은 촬영을 갔다 오겠습니다. 지금 용산에 촬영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이 안경집 되게 유명해요. 예뻐요, 안경. 여기 안경. 진저하우스라고 예뻐요. 나중에 용산에 오시면 한번 철길 있는 데 있어요. 여기 철길 여기서 영상 찍고 이제 절로 골목으로 들어가면 저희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